군포 아파트 사도 돼?
군포도 당연히 사도 되지. 군포가 거주하기 굉장히 좋은 지역이야. 군포는 일기 신도시인 삼 번 위주로만 봐도 충분할 것 같아. 내가 만약 여력이 있다고 하면은 힐스테이트 금정역을 우선적으로 봤으면 좋겠고, 여기가 학군은 아쉽긴 하거든. 근데 교통편이 좋아. 거주 만족도는 꽤 좋은 단지야. 그리고 여전히 금액대가 비싸지 않다고 생각하고, 추후 지티엑스씨까지 착공을 하기 시작하면은 생각보다 가격이 크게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. 근데 이 단지랑 함께 봐야 할 단지가 삼 번의 대장인 래미안 하이어스. 여기는 세대수도 많고 거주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단지야. 거래량도 정말 많은 단지여서 여력이 된다면은 래미안 하이어스를 꼭 염두에 뒀으면 좋겠어. 근데 내가 만약 이거보다는 좀 부족하다? 그러면은 그 옆에 있는 주공 십일 단지. 아직은 재건축이 시간이 많이 필요하지만 위치가 너무 좋아. 그 이외에는 나는 역에서 멀리 떨어진 단지들보다는 꼭 삼 번역에서 가까운 대단지들을 우선적으로 봤으면 좋겠어. 예를 들어 세종주공 육 단지. 그게 아니라면은 건너편에 무궁화, 퇴계, 충무, 그리고 스무 평대 위주인 율곡, 이런 단지들도 괜찮다고 생각해. 일단 교통편이 좋아. 중요한 거는 여기도 지금 가격대가 오르기 시작했다는 거. 전세랑 월세는 이미 전멸이고, 무주택자분들은 꼭 삼 번을 우선적으로 봤으면 좋겠어. 군포 아파트 아직도 안 샀어?